조진웅 사건 때문에 말이 많더라. 문득 생각해보게 돼. 과거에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과연 어느 시점에서는 용서받을 수 있는가? 난 어느 정도는 그래야 한다고 보거든.
나도 그 질문엔 공감해. 그런데 그 어느 정도가 어디까지인지가 문제지. 특히 피해가 있었던 범죄라면 말이지. 난 단순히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잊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
근데 소년범죄는 원래부터 재사회화가 목적이야. 소년원 처분도 처벌보다는 다시 사회로 돌아갈 기회를 주려는 취지였고, 청소년기는 충동성이 높고 환경의 영향을 크게 받잖아. 가정 문제, 학대, 빈곤 같은 것들 말이야.
물론 환경적 요인이 큰 건 맞지. 그렇다고 해서 피해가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 게다가 그걸 이유로 성인이 된 이후까지 면죄부를 줘야 한다는 건 좀 위험한데?
맞아. 피해가 사라지지 않는 건 인정해. 하지만 범죄 기록이 일정 기간 이후 삭제되도록 한 건 사회가 두 번째 기회를 제도적으로 보장한 것이잖아. 그런 취지를 무시하고 유명해졌다는 이유로 평생 공격받는다면 그건 사실상 만기 없는 형벌이 되는 거야.
그건 일리가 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유명인이면 사회적 영향력이 크잖아. 대중이 요구하는 도덕 기준도 자연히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내가 반대하는 가장 큰 이유는 피해자 관점이야. 가해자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지만 피해자의 기억은 평생 남아. 특히 폭력이나 성적 피해라면 더욱 그렇고. 그런데 가해자가 TV에 나오고 박수받는 모습을 보면 그 자체가 2차 가해가 될 수도 있지.
그 부분은 정말 어려운 문제지. 근데 과거를 영원히 드러낼 수도 없는 게, 만약 피해자와 합의하거나 보호처분으로 법적 절차가 끝났다면 거기서 사회가 또다시 무한 책임을 요구하는 건 과한 처벌 아니야?
하지만 문제는 지금처럼 사건이 뒤늦게 공개될 때야. 대중은 그 사람이 변화한 건지 아닌지 알 길이 없고 그동안 아무런 반성의 과정을 보여주지도 않았잖아. 변했다는 걸 보기도 전에 사람들은 이미 결과만 맞닥뜨리는 셈이지.
그건 동의해. 반성의 과정 없이 지금은 괜찮아졌어요 라고 주장하는 건 무책임하지. 근데 그렇다고 아예 기회를 차단해야 하냐는 건 또 별개의 문제라는 거지. 난 또 한 가지 우려되는 게 있어. 유명인에게 과하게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는 게 공정한가? 하는 거지. 같은 잘못을 했는데 일반인은 조용히 살아가고 연예인만 평생 공격받는 건 불균형이잖아.
공정성의 문제는 이해해. 하지만 연예인은 사적 인물이 아니라 공적 인물이야. 대중의 지지를 기반으로 존재하는 직업인데 대중이 신뢰할 수 없다면 활동이 어려운 건 당연한 구조지. 그걸 차별이라고 하기는 좀 힘들어.
그럼 결국은 유명해졌기 때문에 더 엄격한 잣대가 적용되어야 한다는 거네.
응. 특히 청소년을 대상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직업이라면 더 그렇지.
근데 온라인 기록은 진짜 문제야. 법적 기록은 삭제될지 몰라도 인터넷 기사와 커뮤니티의 흔적은 영원히 남아버리잖아. 제도가 사면해도 사회는 사면하지 않는 거지.
그건 인정. 인터넷은 판결보다 더 가혹하고 더 오래가는 일종의 사회적 형벌 같아. 근데 그걸 개인이 통제할 수는 없으니 결국 공인이 된 사람의 숙명이 아닐까?
그렇다 해도 사회가 너무 감정적으로만 판단하는 건 아닌지 싶어. 잘못했어? 그럼 평생 끝이야라는 식의 문화는 오히려 재범을 부추길 수도 있어.
맞아. 사회적 배제가 더 큰 문제를 낳을 수도 있지. 이 부분은 나도 고민돼. 결국 핵심은 이거 같아. 과거의 잘못을 사회가 어디까지 용인할 수 있는가? 그리고 무엇이 진정한 반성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 이 두 가지가 명확해지지 않는 한 이번 논란도 반복될 거야.
맞아. 난 여전히 두 번째 기회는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동시에 피해자 관점, 사회적 신뢰라는 요소도 무시할 수 없다는 걸 새삼 느꼈어.
나도 그래. 처벌이냐 사면이냐 이분법보다는 과거를 투명하게 드러내고 책임지는 과정, 그리고 현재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과정이 더 중요하겠지.
용서는 가능하되 책임 없는 용서는 불가능하다.
그 말 좋다. 오늘 토론 꽤 생산적이었네?
그러게. 다음엔 더 가벼운 주제로 얘기하자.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